선불폰 읽어주는 여자 선불폰 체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핸드폰이 정지가 됐을 때 수신정지, 발신정지 등등의 핸드폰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내 명의로 핸드폰 개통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아까 앞서 말씀드린 상황, 수신정지 혹은 발신정지가 된 상황에서는 내가 아무 대리점에 가서 개통을 하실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기존에 연체라든지 미납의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 정보가 공유가 되고, 대리점에서는 후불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후불은 연체가 있으면은 개통이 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선불로 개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내 명의로 핸드폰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선불로는 가장 오래된 엔텔레콤이라는 통신사로 어떻게 개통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방법은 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오프라인 지점으로 방문을 해서 가는 방법이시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으로 어플상으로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 네, 일단은 오프라인 지점 방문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할 때 준비물은 바로 딱 한 가지입니다. 신분증! 여러분들이 신분증을 가져가시면 되고, 선불 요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개통을 함과 동시에 요금을 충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유심값 만 원, 그리고 요금제 값까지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핸드폰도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거기 있는 담당 직원분이 핸드폰과 유심을 세팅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사용을 하기가 너무너무 좋겠죠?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가시는 방법은 그냥 무작정 찾아가는 게 아니라 저에게 이야기를 주셔서 제가 그 센터에 대해서 방문 예약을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준비물 뭐라 그랬죠? 신분증. 네, 신분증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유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일단은 내국인 같은 경우에는 신분증이 여권이 안 돼요. 네, 보통 주민등록증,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 같은 거를 가지고 가시는데 어, 여권도 신분증 아닌가요? 라고 해서 가져가시는 분들 있으세요. 여권은 우리나라 어, 내국인은 해당이 되지가 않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이 없으신 경우에 어, 동사무소 가셔서 신분증을 새롭게 발급받을 때 임시신분증이라고 해서 어떤 종이를 하나 줘요. 그걸로도 개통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약을 잡았는데 이 시간 말고 다른 시간으로 변경하고 싶어요. 혹은 그 시간에 제가 방문이 불가하게 됐어요. 라고 하면은 꼭 미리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얘기를 하지 않고 노쇼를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방문을 하시기가 힘들어지십니다. 자, 방문으로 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으면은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 알아봐야겠죠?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려면은 일단은 인증서가 필요해요. 왜 인증서가 필요하냐면 내가 직접 신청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인증서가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인증서는 이렇게 여덟 가지의 인증서 중에 하나를 갖고 계셔도 인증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순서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선불 유심을 구입을 하시는 겁니다. 오프라인은 저희가 지점을 갔을 때 유심이 거기서 제공이 돼요. 한, 그런데 온라인은 셀프로 신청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따로 유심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유심을 구매하시는 거는 편의점에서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주문으로도 하실 수 있는데요.
엘지 같은 경우에는 요기요, 배달의 민족 이마트 등에서 파는 모두의 유심 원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엔텔레콤 멤버십 K망에서 바로 배송 유심 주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퀵 하시는 분이 주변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체크를 해보시고 없으시면은 편의점이나 다른 방법을 찾아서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유심을 구입하시고 나서 이제 어플을 설치를 하실 건데 엔텔레콤 멤버십 어플 K망 혹은 L망입니다. 네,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은 처음에 보이는 게 바로 인증서로 인증을 하는 과정입니다. 신규 개통 선불을 클릭합니다. 번호 이동은 뭐예요? 라고 하시는 분 있으신데 번호 이동은 내가 쓰던 번호 그대로 통신사를 옮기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납요금이 있으면 그 미납요금이 다 변제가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다루는 내용이 이런 부분, 이런 상태에 계신 분들을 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개통으로 새로운 번호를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신규 개통을 클릭을 하고 선불을 클릭을 하면은 그 다음에 내용들은 여러분들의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나오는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가 있을 거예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대리점 코드여가지고 어떤 분에게 개통을 할까, 어떤 대리점이 개통을 할까 라는 부분인데요. 거기에 이칠이삼칠구이 채땡리 체리 선불폰이죠. 그거를 기억해 주시고 그걸로 작성을 해주시면은 제가 승인을 눌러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작성이 끝나셨으면은 번호를 채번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핸드폰 번호 맨 뒷자리로 검색을 하셔서 원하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유심번호 입력을 하는 게 있는데요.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숫자 열아홉 자리인데 앞에 여섯 자리는 이미 적혀져 있어서 그 뒤에 열세 자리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엘지 같은 경우에는 모델 번호, 뭐 유심 번호 이렇게 두 가지를 각각 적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번호 같은 경우에는 케이 구천 혹은 케이 공 삼육삼공 영문 하나, 그 다음에 숫자 네, 네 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심 번호를 적는 란이 있는데요. 그 유심을 보시면은 여기에 하이라이트 쳐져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시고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지 유심을 구매하실 때 U모바일, A모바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는 어, 엔텔레콤과 호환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유심은 빼고 나머지 것들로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요금제를 충전하시고 나서 이름과 서명을 작성하시면은 이제 신청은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신청만 마무리가 됐다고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에게 신청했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해주셔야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신청 완료 그리고 최종 개통 완료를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해피콜을 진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모든 개통이 완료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이랑 그 다음에 유심을 트레이에 넣고 세팅을 시킵니다. 그래서 세팅은 핸드폰을 껐다 켰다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거나 비행기 모드 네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다 보면은 네, 발신과 수신이 가능한지를 체크를 해봅니다. 발신과 수신이 두 개 다 가능하면은 이게 완료가 된 겁니다. 만약에 이게 세팅이 안 돼요, 데이터가 안 돼요, 발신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으면은 저에게 꼭 이야기를 주세요. 다음 충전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저에게 충전을 직접적으로 하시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엔텔레콤 멤버십 어플 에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번호를 치고 인증번호를 거기다가 입력을 하시면은 로그인처럼 이렇게 내 사용량이랑 그 다음에 제공량이랑 어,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우측 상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충전에 들어가면은 신용카드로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계좌이체로 하실 수도 있으시고 가상계좌를 발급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신용카드는 꼭 본인 명의가 아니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적으로 이게 빠져나가게끔 하는 그런 자동 충전 방식도 어플에서 신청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편하게 잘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핸드폰 정지 그리고 수신정지, 발신정지일 때 어떻게 핸드폰을 내 명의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체리선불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